페퍼저축은행과 IBK기업은행의 경기. 페퍼저축은행은 이한비, 염어르헝, 테일러, 그리고 박정아, 장위, 박사랑 세터고요. 리베로 한다혜, 빅토리아, 이한비의 리시브 언더 토스로 갔습니다. 박정아 연타 직선 잘 봤습니다.
어, 지금 잘 봤어요.
네,
자, 완전히 폼 반대로 지금 어, 직선을 노렸단 말이에요. 좋아요.
이 삼 득점째 이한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서영 리시브, 김하경 올려줬습니다. 황민경 연타, 오, 박정아 수비됩니다. 다시 한번 이한비 푸시, 오른쪽 백어택 빅토리아, 빅토리아 득점 아직 없습니다. 이한비 스파이크 터치아웃.
자,
자, 이한비가 받았습니다. 박정아의 공격, 자, 구의 수비 됐고요. 육서영, 박정아 받아냈습니다. 살려내면서 중앙 백어택 득점 이한비.
자, 이한빈 후위 공격까지도 리듬이 좋은데요.
어, 어, 생각이 많아지면 우물쭈물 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육서영의 서브 이한비 받았고요. 이동 공격 장위 성공.
오늘 어, 캐치를 못했거든요.
삼 대 삼. 박정아의 리시브가 있었습니다. 받고 때립니다. 성공입니다.
자, 직선이죠. 자, 그러나 이 정도의 공격 패턴의 부분은 아, 기업은행 코트에서 일단 디그가 돼줘야 돼요.
네.
자, 시도도 못 해보는 그 볼을 그냥 어,
자, 터치아웃에서 사 대 사가 됐습니다. 김하경 서브 장위가 받았습니다. 살려냈고 다시 테일러, 이한비 블로킹 막힙니다. 커버 한다혜, 이한비, 최정민 언더 토스로 황민경, 박정아의 수비, 퀵오픈 이한비, 이소영 수비 됐습니다. 황민경 받아내고 있는 박정아입니다. 오른쪽 백어택 테일러, 빅토리아, 육서영이 넘겼습니다. 기회는 페퍼, 이동 공격 장위 성공. 장위의 서브 육서영, 빅토리아, 오, 박정아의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박사랑 넘깁니다. 속공 최정민,
그렇죠. 이들이 빠르게 떠주면서 오는 볼은 때려주고 그렇지 않고 또 상대 미들을 어, 속이는 그런 그 움직임 좀 돼 있어야 되거든요.
육서영 서브, 박정아, 오, 이소영의 디그. 황민경 대각 받아내고 있는 박정아입니다. 스파이크 길게 성공.
자, 지금 박정아 선수가 코스를 되게 잘 봤고, 자, 기업은행은 이소영 선수의 아주 좋은 디그, 그 후에 어, 어떻게 보면은 이 득점 찬스를 못 만들었거든요.
저런 수비가 나왔을 때는 사실 득점으로 연결이 돼야 됐었는데요.
그래야 이제 그 사기가 또 오르겠죠.
네, 선수가 다시 돌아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코트 안에서요.
네,
어, 사실은 다 중요하지만 위주의 세 선수가 디펜스의 어떤 포지션을 잘 잡으면요, 안정감은 어느 정도 가지고 가거든요.
박정아의 리시브 높이 줬습니다. 연타로 때렸습니다. 빅토리아 스파이크 블로킹! 시작과 함께 삼 세트의 첫 득점은 박정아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박정아 선수가 자기 위치에서 어, 상대 주공격수의 공격을 차단을 혼자 시켰거든요.
네, 이 세트의 첫 득점의 분위기는 좀 이어지거든요.
그렇죠.
당하는 그런 이제 경기긴 한데, 자, 테일러가 좀 무릎이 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속공 막아냈습니다. 기업은행 박정아, 황민경 수비. 빅토리, 오!
아, 지금은 자, 빅토리아는 진짜 어, 공격에 대한 욕심을 확실히 가지고 가면서 박정아 선수한테 떨어졌거든요.
블로킹 성공 박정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떨어진 볼이 바로 공격하면서 내려오면서 어, 빅토리아 선수 팔에 맞았어요.
빅토리아의 터치아웃, 저축은행의 득점, 박정아의 서브 이어졌습니다. 육서영 리시브 길게 때립니다. 자, 어렵게 한다혜 선수가 높이 넘깁니다. 빅토리아 공격 아웃.
자, 또 세터를 바꾸죠.
빅토리아 긴 서브, 박정아 성공 터치아웃.
자, 블로킹 끝을 보고 길게 밀어 때렸죠.
오늘 페퍼저축은행도
또 수비 라인에 황민경과 이소영 선수인데, 자, 대부분의 리베로는 오 번 자리에 수비를 하지만 이소영 선수가 어, 리베로 역할을 하면서 육 번 자리에 가서 수비를 지금 하거든요.
네, 박정아, 또 박정아 이렇게 푸시한 것이 성공됐습니다. 페퍼저축은행도 여기서 이제 점차가 뭐 많이 벌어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집중력을 발휘를 해야죠.
그렇죠. 자, 이주아 선수가 어,
박정아 리시브, 이예림, 이예림 좋아요. 오늘 황민경 활약이 좋습니다. 서브 놓고 안쪽에 파고듭니다. 황민경의 수비 붙었죠? 염어롱 살려냅니다. 황민경 수비, 개인 시간차 한다해 날았습니다. 박정아 푸시, 황민경 날았습니다. 블로킹, 육서영 연타, 테일러 이예림이 받았습니다. 시간차 파고들었던 박정아입니다.
자, 지금은 플레이, 자, 장희가 비를 두고 그 비 사이로 지금 파고들었는데, 어, 아주 변화 있는 플레이 좋았죠.
네, 오랜만에 페퍼저축은행의 이 패턴 공격이 성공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빅토리아의 서브, 리시브 이예림, 스파이크 박정아,
자, 박정아가 또 해주네요. 중요할 때.
다시 한 점 차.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팬들이나 페퍼저축은행 팬들이나 지켜보는 재미는 정말 아, 쏠쏠한 그런 상황인데 선수들은 굉장히 힘들죠.
그렇습니다.
박정아의 서브, 리시브 육서영, 오른쪽 백어택 빅토리아. 자, 동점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페퍼저축은행 이예림 득점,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쪽에는 지금, 어, 서브를 때리기 때문에 블로킹, 유효 블로킹이 필요한 페퍼죠.
자, 이예림 선수의 득점으로 이십일 대 이십.